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나TV의 루나예요. 오늘은 제가 아무도 못께는 점프맵을 해볼 거예요. 근데 이게 일단 많은 유튜버들이 이런 걸 다 해봤나봐요. 와, 대박. 일단 저는 으, 좀 말했다. 저는 지옥의 길에 가보고 싶은데 음, 이게 지옥의, 지옥의 길에 그냥 갈 순 없어. 상점에서 점프골 한 개 사고요. 점프골만 살게요. 그냥 점프골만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스피드코리는 나중에. 근데 이게 보니까 일회용이더라. 이게 보니까 일회용이라서 이거 골, 이거는 좀 먹고 일단 여기서는 그냥 처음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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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고 점프골을 사용할게요. 점프골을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거 다른 기기가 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보니까 이렇게 아! 죽었다. <laughs> 점프맵이 꽤 어려운, 어려워요. 이거는 회오리는 이게 더 두꺼워서 이 점프코를 사용한 건데 <laughs> 잘 안 되네요. 으, 죽었다. 바로 죽을 수도 있다는 말씀. 이차. 으, 안 되는데? 어, 왜 잘 안 되죠? 음. 아, 근데 저거 이게 상점에 있는 노란 키를 얻으려면 이게 노란 키를 얻으려면 모래의 길에 가서 해야 된다고 하네요. 모래의 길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후덜덜 후덜덜 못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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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점프는 왜 잘 안 되죠? 어, 좀 이상하다. 응. 어, 한 번, 두 번, 으, 그냥 성공할 때 돌아올게요. 성공하고 나서 돌아오려고 하고 싶은데 이거 음, 잘 안 되는데요. 이상하다. 어? 이상하다? 이게 좀 잘 안, 안 됨, 니 그냥 나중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이거 성공하, 성공하면 돌아올게요. 와, 여러분 겨우겨우 성공해서 왔습니다. 자, 나머지 길은 조금 쉬운 것 같거든요. 어, 이렇게 그래도 떨어지지 않게 조심 조심. 어, 여기, 어, 여기 진짜 제가 어렵다고 소문난 곳인데 저에게는 이게 엄청 어려워요. 이게, 이게 이렇게 자동으로 움직여서 더 어렵기 때문에 뭐 성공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조금 어렵다. 제발 성공.
제발 성공하기 못했네요. 아, 그냥 저는 빨리 포기할게요. 빨리 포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초보의 길 가겠습니다. 초보의 길. 아, 이거는 이거 점프콜 사용해서 하는 거예요. 점프콜 사용 안 하면 저는 백 퍼센트 음, 마지막 부분은 그냥 가면 안 되는 것인데 어떻게 하지 여기? 네, 이거는 점프콜 없이도 할 수 있는데 고수의 길이 너무 어려워요. 이게 처음에 음, 음, 여기는 좀 이렇게 초보의 길도 쉬운데 여기가 점프하는 것도 좀 그게 좀 크다 보니까 기기가 더 어려워요. 다음에는, 다음부터는 그냥 그냥 입양하세요만 할래요. 점프 안 할래요. 점프 맵 너무 어려워요. 가운데 길이요. 어, 아니네? 여기였네? <laughs> 아, 가운데 길인 줄 알았구만. 아니었다. 여기는 진짜 제가 잘 알아요. 엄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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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점프, 점프, 점프를 좀 많이 해. 어, 이거 왜 잘 안 되죠? 어, 왜 잘 안 되죠? 어, 이상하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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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떨어졌어. 친구야, 그러지 마렴. 나 점프, 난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좀 더 열심히, 좀 더, 좀, 어, 뭐야. 야, 죽었다. 친구야, 나는 좀 더 열심히 해야 돼. 영상을 찍고 있단 말이야. 친구가 이미 가버렸다. 다 빼고. 너무해. 으, 좀 기다려주지. <laughs> 친구가 날 안 기다려줬어. 너무해. 점프를 해서 여기 왔습니다. 어, 여기 떨어져서. 어, 뭐야. 죽었는데요. <laughs> 한 번 더 내려와서 둘, 오케이, 됐어요. 됐고요. 이제 여기 점프, 점프, 캐시데이지 받을게요. 받으면 오십 달러 때문에, 어? 원래 오백오십을 주나? 이상하다. 이상한데요. 일단 전 초보의 현장 가면 여기 회오리 사다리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응? 회오리 사다리 이상한 곳이네요. 음.
이거는 조금 쉬, 으, 어려운데? <laughs> 아, 쉽다고 아까 하려고 한 말 취소할게요. 와, 안 돼, 안 돼. 와, 아, 죽는데? 어, 회오리가 좀 어려워요, 저. 점프 콜만 있으면 점프, 점프, 넘어가. 어, 야, 죽었어. 왜 죽었냐? 죽어버렸어요. 유유. 허리를 좀 올릴게요. 점프콜 있으면 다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점프콜만 있으면 안 될 것 같고 다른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점프네? 좀 돌아볼게요. 이상한 동굴이 나왔어요. 어, 이상한 동굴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무슨 동굴이죠? 떨어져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지? 뭐죠? 어, 어떻게 하는 거죠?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 거죠? 어, 뭐야? 어려울 것 같아서 어, 이번에는 그냥 중수의 길 갈게요. 전 솔직히 중수예요. 점프 중수입니다. 중수. 점프의 초보이기도 한 중수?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잠깐만요. 이상하게 됐네. 이거 어떡해요? 예, 어, 아, 어떡해. 음, 잘못 눌려버렸어요. 다시 갈게요, 여러분. 이제 중수의 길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나왔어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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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요. 자, 점프 다 했고요. 점프, 점프, 점프. 여기는 그냥 이렇게 걸으면 돼요. 이것도 잘해야 돼요. 점프하시면 죽어요. 여기는 밑으로 보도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걸으셔야 돼요.
여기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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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면 되고요. 아, 중수에서 제일 어려운 것은 바로 회오리입니다. 회오리. 회오리가 저는 제가, 회오리는 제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좀 얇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얇아서 회오리를 잘하는 것 같고, 아, 젓가락, 공포의 젓가락, 으, 됐다. 으. 공포의 젓가락입니다, 이거는. 어, 베이컨아 미안해. 베이컨아 미안해. 베이컨아 미안한 마음으로서 그냥 빨리 갈게요. 베이컨아, <laughs> 놀리가 폈더니 미안하다. 베이컨한테 너무 미안해요. 유유. 고수의 길 가볼게요. 고수의 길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겨우겨우 걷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겨우겨우 걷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조심, 조심, 어, 조심. 아, 아 진짜. 어, 아, 이거는 그냥 지옥의 길에 놨던 거라고 보면 되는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너무 어려워서 어떡하죠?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제작자가 너무 어렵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솔직히 빼줬으면 좋겠었는데. 음, 빼줬으면 좋겠는데요. 빼줬으면, 그건 솔직히 빼줬으면 좋겠어요. 이거 뭐야? 뜨는데요? 역시. 무슨 그렇게 먹는 거죠? 있죠. 음, 이쪽에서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 버스가 <laughs> 가버렸습니다. 이거 밖에 버스가 음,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고수의 길처럼 보이네요. 진짜 고수의 길 같아요. 야! 어, 어, 타이밍도 이거 잘 맞춰야 돼. 잠시 그냥 춤을 추고 있을게요. 어, 온다 온다. 버스 와요. 버스 와요. 어. 아! 왜 이렇게 저는 미치는 거죠? 버스 동안 그냥 기다리겠습니다. 어, 버스 오는데요? 아, 버스 오는데 이거 좀 잘 맞... 버스가 <laughs> 저를 거부하는 것 같아요, 맨날. 예.
버스가 뻔, 아, 아, 버스가 맨날 저 밀어내는 것 같아요. 이제 초고수는 더 어려워 보이네요. 음. 치는 더 어려워 보이는데요. 어, 아, 근데 버스를 또 놓쳤어. <laughs> 나, 저, 저, 언제까지 버스를 놓친 건지. 아, 끝내, 끝내. 한 번 더 버스다. 이쪽, 버스, 공주, 아! 안 할래요. 버스 너무 어려워요. 버스가 너무 어려워요. 다른 걸 하겠습니다. 초보에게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아니, 중수의 길하고 근데 솔직히 초보의 길은 진짜 별로 어렵지가 않는데, 와, 중수의 길부터 진짜 어려워요. 야, 어렵진 않아. 근데 중, 중수의 길도 별로 어렵진 않는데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알아? 고, 나한테는 살짝 고수의 길이 초보, 중수? 저는 이게 중수인 것 같아요. 점프콜 없었으면 저는 이미 고수 그때 바로 못 갔을 뜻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이게 아까 여기였죠? 음, 이 정도는 얘가 한 번에 깨고, 이거 한 번에 깨보겠습니다. 한 번에 깨볼게요, 여러분. 저도 한 번에 깬다고 하면 심장이 더 떨려요. 한 번에 깰 수 있을까요? 저? 한 번에 깼습니다. 어, 뭐야. 네, 춤이 좀 더 잘할 수 있던데. 와, 제가 깨버렸습니다. 그러면 중수의 길을 가서 한 번에 깨볼게요. 이번 중수의 길 한 번에 깨기. 초보의 길과 좀 소리가 달라요. 처음부터 한 번에 깨보겠습니다. 한 번에 깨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제발 성공했으면. 아, 점프, 점프콜 빼고는 중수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점프, 점프. 아, 씨, 다행이다. 이제 점프, 하고, 오, 오, 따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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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이거 한 번에, 한 번에 이게 어려운 거 다. 어, 젓가락 제일 어려워요. 제일 어려운데 한 번에 깼겠으니까 그냥 한 번에, 와, 젓가락 한 번에 깨다니 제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거는 너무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저거는. 어, 깰게요, 여러분. 오, 깰게요. 베이컨 님. 한 번에 깼습니다, 여러분. 한 번에 깼어요. 와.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모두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